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논의 41년 만에 착공식이 열렸습니다. 오는 2025년 말까지 조성하고 2026년부터 운영한다는 계획입니다. 속초항 북방항로가 10년 만에 다시 열렸습니다. 여객을 먼저 취항하고 화물 운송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동해안 오징어 어획량이 급감하면서 관련 산업이 붕괴 위기에 몰렸습니다. 정부가 대책 마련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내년 개교하는 한국항공고등학교 신입생 모집에서 정원을 넘는 125%의 지원율을 보이며 변신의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설악산 국립공원 오색 케이블카 착공식이 사업 추진 41년 만에 열렸습니다. 강원도는 이번 사업의 경제적 효과를 강조하며 제2, 제3의 케이블카 건설도 가능해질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는데요. 환경단체는 반대 집회를 열며 사업 저지를 위한 법적 투쟁을 예고했습니다. 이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설악산 국립공원 오색 케이블카 함께 뜨다!
케이블카 모형의 그림을 들자 하늘을 향해 폭죽이 터집니다. 강원도가 1982년부터 추진한 오색 케이블카의 착공식이 41년 만에 열렸습니다.
우려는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대통령께서도 지난 대선 당시에 이 사업을 조속히 추진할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오색 케이블카 사업은 관광을 활성화하는 등 다양한 부가가치를 창출하게 될 것입니다.
양양 오색지구부터 설악산 끝척까지 연결하는 이번 사업은 앞으로 2년여 동안 진행된 뒤 2026년부터 상업운행에 나설 예정입니다. 케이블카 노선 길이는 3.3km이며 탑승 시간은 14분 30초 안팎입니다. 연간 탑승객은 57만 명으로 추정했습니다. 케이블카 사업의 경제적 효과를 강조한 강원도는 또 다른 케이블카가 들어설 수 있도록 환경 보전에 신경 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고의 친환경 오색 케이블카로 만들 겁니다. 그래야 제2, 제3의 오색 케이블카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한편 환경단체는 착공식 행사장 앞 길바닥에 드러누우며 케이블카 설치를 반대했습니다. 법적 투쟁도 예고했습니다. 사업 시행 허가를 내준 국립공원공단을 상대로 허가 처분 취소 소송을 제기하겠다는 것입니다. 공단이 환경 보존을 위해 노력해야 할 헌법 제35조의 의무를 저버렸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이번 소송에는 1,100여 명 넘는 인원이 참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설악산 망치고 후손들의 삶마저도 짓밟는 케이블카 사업 해서는 안 됩니다.
논란이 가라앉지 않고 있는 가운데 강원도와 양양군은 케이블카의 본격적인 운영을 오는 2026년에 시작할 방침입니다. MBC 뉴스 이준호입니다.
속초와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를 오가는 북방항로가 10년 만에 다시 열렸습니다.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주 2회 정식 운항에 들어갑니다. 정식 취항 첫날 박은지 기자가 취항식에 다녀왔습니다.
속초항 북방항로가 마침내 다시 열렸습니다. 세 차례 시범 운항을 마친 운항선사는 속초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 노선을 정식으로 취항했습니다. 2014년 6월 스테나 대하라인이 철수한 지 햇수로 정확히 10년 만인데 속초항을 출발해 극동 러시아에 도달하면 중앙아시아, 유라시아까지 기차편을 타고 다시 오갈 수 있게 됐습니다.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주 2회 속초항에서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로 출발합니다.
강원특별자치도가 앞으로는 글로벌 국제화 시대를 이끌어가는 선도 자치도를 꿈꾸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행사를 기점으로 해서 대한민국 최북단에 있는 우리 속초시가 중심이 돼서
16,000톤급 카페리 오리엔탈 펄 6호는 승선원 600명과 컨테이너 150개, 자동차 350대를 수송할 수 있는 규모인데 VIP 객실 8곳을 포함해 1등석부터 넓은 마루 객실까지 등급별 객실이 배치됐고 매점과 레스토랑도 마련됐습니다. 준비 기간이 짧다 보니 면세점 등의 시설은 아직 준비가 덜 끝났습니다. 여객 운임은 왕복 기준 최저 90만 원에서 350만 원까지 책정됐는데 내년 2월까지는 취항 기념 할인이 제공됩니다. 속초항 북방항로는 우선 여객 부문 먼저 취항하고 보안구역 지정 등 후속 준비를 마치고 연말이나 내년 초쯤 화물 운송도 시작할 계획입니다. 당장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하늘길이 막혀 여객 수요가 넘치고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항로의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 화물 운송이 중요합니다. 선사 측은 파트너사인 물류 전문 기업의 네트워크를 활용해 화물을 확보하고 나아가 속초항을 물류 거점으로 조성해 중앙아시아, 러시아의 농축수산물, 국내 기업의 가공식품 등에 특화된 저온 유통체계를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북방 항로의 콜드체인망을 최초로 구축하고 해당 물류망에 최적합한 컨테이너를 제작하는 등 추가 투자를 과감히 실행함으로써
동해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 노선과 중복 경쟁 우려가 있기 때문에 10년 만에 다시 열린 속초항 북방항로가 차별화된 여객 서비스와 안정적인 화물 확보를 달성해 안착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강원도가 대서양 연어 육상 양식단지를 대규모로 조성할 계획인 가운데 오늘 K연어 비전 선포식을 열었습니다. 강원도는 양양군 남대천 수변공원에서 선포식을 개최한 가운데 아시아 최대 규모로 구축되는 연어 육상 양식단지를 내년 봄에 착공해 내후년 하반기부터 연간 2만 톤의 대서양 연어를 출하할 계획입니다. 이번 선포식은 전국 최초로 대서양 연어 완전 양식에 성공하고 대기업이 추진하는 연어 양식 산업단지 승인에 맞춰 이뤄졌습니다. 태백시가 추운 겨울이나 뜨거운 여름, 폭우나 강풍에도 경기나 전지훈련이 가능한 특화시설 에어돔 구장을 건립합니다. 태백시는 내년 11월까지 125억 원을 들여 고원 4구장 일대의 14,600제곱미터 규모로 축구장과 연습용 트랙, 락커실 등을 갖춘 에어돔 구장을 건설하기로 했습니다. 또 생활체육이나 문화 이벤트를 마련하거나 재난 대비 공간으로도 활용할 예정입니다. 태백시는 에어돔 조성으로 사계절 전지훈련이 가능한 스포츠 산업도시로서 도약한다는 계획입니다. 강원도 동해안의 오징어 어획량이 줄고 있다는 소식 하루 이틀 전해드린 게 아닌데요. 오징어가 안 난다던 10여 년 전보다도 어획량이 10분의 1 수준으로 급락해 오징어 산업 전반에 먹구름이 짙게 깔렸습니다. 정부가 현장을 찾아 현황을 살피고 대책을 약속했는데요. 배현환 기자가 찾아가 봤습니다.
오징어를 삶아 넓게 펴고 이를 다시 잘게 찢어 조미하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고온 건조실로 옮겨 마지막 가공을 마치면 맛 좋은 조미 오징어로 탄생합니다. 20여 년 전 초창기만 해도 제품이 없어서 못 팔 정도였지만 이제는 국내산 오징어를 구하기도 어렵고 외국산 오징어마저 값이 천정부지로 뛰어 생산과 판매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국내산 같은 경우는 오징어가 지금 어항이 좋지 않아 가지고 가격이 지금 작년에 비해서 한 6,000원, 키로당 한 6,000원 했으면은 지금 한 9,000원 정도, 10,000원 정도 가격이 지금 올란 상태고요. 수입산 같은 경우는 지금 환율이라든지 그런 게 많이 오르다 보니까.
실제로 강원도 동해안의 오징어 어획량은 눈에 띄는 감소세를 보이고 있는데 예년보다 오징어가 안 난다던 2010년만 해도 그래도 15,000톤이 잡혔지만 2014년에는 9,800톤으로 10,000톤을 밑돌았고 올해는 이달 중순까지 겨우 1,200여 톤을 넘어섰습니다. 정부가 이러한 수산업계의 어려움을 덜어주기 위해 긴급 경영 안정자금 지원과 비축 수산물 방출 등의 대책을 시행한다는 계획입니다.
해양수산부는 가공시설을 현대화할 경우 이를 지원하고 정부 비축 오징어 방출을 확대하는 등 제조업체 지원 방안을 확대한다는 방침입니다.
정부에서는 현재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동해안 어업인들을 위해서 신속하게 긴급 경영 안정자금 지원, 또 정책자금, 이자 감면 등 다양한 대응책을.
또 오징어 생산 급감으로 부득이 폐업하는 업체에도 지원금 확대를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대책이 제한적인 만큼 오징어 어획량이 급감해 발생하는 산업 전반의 붕괴를 막기에는 한계가 있을 것으로 보여 오징어 관련 산업이 존속하기 위한 보다 근본적인 해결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
폐교 위기로 몰렸던 강원도 직업계 고등학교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이 추진 중인 직업계고 개편 작업의 성과인지 주목됩니다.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태백 기계공고는 지난해 80명의 신입생을 모집하려 했지만 지원자가 28명에 불과했습니다. 올해는 사정이 달랐습니다. 48명 모집에 60명이 지원했습니다. 경쟁률이 0.35대 1에서 1.25대 1로 급상승했습니다. 지원자 60명 가운데 태백 이외 지역 학생이 53명이라 인구 유입 효과도 기대됩니다. 그럼 1년 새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우선 학교와 학과 이름입니다. 태백기계공고는 내년부터 한국항공고로 이름이 바뀌고 원래 있던 4개 학과는 항공정비과로 일괄 개편됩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수요가 많은 특정 직업군으로 직업계고를 재구조화하는 사업이 성과를 내고 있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작년부터 강도 높은 재구조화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3교 4학과, 올해는 7교 9학과 수준으로 양적으로도 성장을 많이 했고요.
비슷한 방식으로 개편하는 강원도 직업계 고등학교는 앞으로 3년간 9곳입니다. 춘천 기계공고는 반도체과를 신설하고 강원 애니고도 만화 창작과와 방송영상과 등 3개 학과를 새로 만듭니다. 2026년에는 김화공고가 한국국방과학고로, 인제신남고가 강원산림과학고로, 황지정보산업고는 한국세무금융고로 완전 탈바꿈합니다. 앞으로 3년간 400억 원을 투입합니다. 이런 영향 때문인지 지난해 70%대에 머물던 강원도 31개 직업계 고등학교 신입생 충원율은 올해 84%까지 올랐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앞으로 직업계 고등학교 개편 작업에 속도를 더 붙일 계획입니다. 2026년까지 충원율 목표는 90%입니다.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
강릉 구도심을 활성화하기 위한 도시재생 공청회가 모레 오후 2시 옥천동 어울림 플랫폼 교육장에서 개최됩니다. 강릉시는 과거 번화가에서 지금은 쇠퇴한 강릉역 주변과 옥천동 일부 지역 등 13곳을 재생하기 위해 공청회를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공청회에는 30명 안팎의 지역 주민이 참여해 다양한 도시 활성화를 위한 의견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삼척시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사용하는 생활 밀착 장애인형 국민체육센터 공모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문화체육관광부로부터 국비 30억 원을 확보했고 시비 92억 원을 더해 2027년까지 교동의 삼척 반다비 체육센터를 건립할 계획입니다. 삼척 반다비 체육센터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공공 스포츠 공간으로 지하 1층에서 지상 3층, 연면적 3,500제곱미터 규모의 실내체육관과 장애인 헬스장, 다목적실 등을 갖추게 됩니다. 정선군이 정선읍 도심 일대의 주요 시설을 도로 체계로 연결하는 신도로망을 구축합니다. 정선군은 도심 관광축인 아리랑 클러스터 기반 조성을 위해 정선 5일장 아라리촌, 아리랑센터 종합운동장, 애산산성과 정선역 일대를 하나의 벨트로 연결하기로 하고 보다 원활한 연결이 가능한 도로망 구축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제방도로부터 정선 공설운동장 입구 삼거리까지 500m 구간에서 내년 말까지 차량 통행을 제한합니다. 오늘 오전 10시 57분쯤 양양군 인근 동쪽 1.8km 해상에서 24톤 정치망 어선이 그물에 걸려 죽어있는 밍크고래를 발견해 속초해경에 신고했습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